정말 너무너무 아파서 악명 높은 시술 중에 한 가지인데 더 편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의 시술로도 오랜 기간 동안 좀 당겨 올리는 느낌을 줄 수도 있고 가성비도 좋고 효과도 좋은 시술입니다.
원장님, 원장님 유튜브 보면서 피부과에서 추천하는 시술 이렇게 자주 뜨더라고요.
음.
전문의가 뽑은 추천하는 다섯 가지 시술이 뭘까 궁금하거든요.
네. 아, 네. 저희 병원에서 좀 인기 있는 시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는 시술 위주로 다섯 가지 정말 꼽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베스트 오를 한번 제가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꼽을 시술은 일단 울쎄라긴 합니다. 어, 울쎄라 자체는 많이 아프다고 익히 알려져 있죠. 하지만 약간의 통증을 동반하는 만큼 효과도 너무 좋고 다른 초음파 리프팅 장비들보다 지속기간이 훨씬 길기 때문에 한 번의 시술로도 오랜 기간 동안 좀 당겨 올리는 느낌을 줄 수도 있고 지방을 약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저는 울쎄라 시술을 저희 병원에서 많이 한 시술이기도 하고 인기가 있는 시술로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시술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시술 중에 한 가지인데요. 리쥬란입니다. 요새 리쥬란 들어보지 않으신 분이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요. 얼굴에 기본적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치료, 피부에 탄력을 주는 치료로서 얼굴 전반적인 개선을 돕는 리쥬란 시술이 저는 인기 있는 두 번째 시술로 꼽았습니다. 리쥬란 시술을 또 역시도 손주사로 맞게 되면 정말 너무너무 아파서 악명 높은 시술 중에 한 가지인데 통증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꼽은 세 번째 인기 있는 시술은 요새 온다라는 시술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이 온다 시술은 얼굴을 당겨 올리고 뭐 복부라든지 팔 그리고 종아리, 다리 쪽에 지방을 줄이면서 리프팅까지 효과를 보이는 아주 좋은 시술 중에 한 가지인데요. 장점이라면은 통증이 정말 거의 없습니다. 어, 저도 정말 이 리프팅 시술을 여러 가지를 혼자서 받아보기도 했는데 사실상 정말 안 아프다고 하는 시술들도 저한테는 조금 아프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온다 시술은 정말 통증도 훨씬 덜하고 그리고 약간 시원한 좀 따뜻한 느낌으로 시술을 편하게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인기가 많고 한번 받아보신 분들은 또 즉각적인 좋은 효과 때문에 다시 한번 찾게 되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술을 세 번째로 꼽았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 시술을 한번 알아볼까요? 제가 생각하는 네 번째 시술은 스킨 보톡스입니다. 너무 아픈 시술 위주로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상 스킨 보톡스가 나타내는 효과는 사실 눈에 띄게 좋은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아무리 통증이 있더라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 얼굴에 전체적인 탄력을 주기도 하고 모공을 수축시키는 효과가 강해서 예를 들어 얼굴 중안면에 맞게 되면은 모공의 축소 그리고 탄력을 주는 리프팅의 효과도 낼 수가 있고 턱 라인을 따라서 맞게 되면은 당겨 올리는 느낌을 순간적으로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시술들과 함께 병행했을 때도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인기 있는 시술에 네 번째로 스킨 보톡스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이 스킨 보톡스에 대한 저희 병원의 유튜브 영상이 나갈 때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아, 스킨 보톡스는 아프지만 효과가 좋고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갖는 시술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뭘까요? 저 개인적으로는 엘디엠을 꼽았습니다. 이 엘디엠 자체는 사실상 관리실에서 받을 수 있는 장비고 통증도 없이 정말 편안한 분위기에서 받을 수 있는 관리 장비인데요. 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나타낼 수 있는 효과가 정말 다양해요. 피부에 약간 물광의 효과를 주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피부의 홍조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피부의 진정 효과도 있기 때문에 시술을 받고 나서 우리가 뭔가 어, 제대로 관리를 받았구나 라는 느낌을 생각보다 좀 빠른 시간에 느끼실 수 있어서 가성비도 좋고 효과도 좋은 이 엘디엠 시술을 저는 다섯 번째로 꼽았습니다. 자, 제가 꼽은 이 다섯 가지에 여러분들도 동의를 하시나요? 많은 이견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단 제가 지금까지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던 수많은 고객분들의 의견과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담아서 다섯 가지를 꼽았다는 점을 이해를 해주시고, 이외에도 정말 많은 시술들이 있어요. 다양한 시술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문의를 남겨주시면 그 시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저희 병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정말 많이 되셨다면 아래쪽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